안녕하세요. 저는 세진입니다. 오늘은 삼, 조회수 삼백만이 넘은 기념으로 큐앤에이를 하겠습니다. 저는 닉네임 빠순이고요. 본명은 세진입니다. 성은 밝히지 않는 이유는 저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입니다. 키는 백육십사고요. 백육십사 점 이, 백육십사고요. 몸무게는 지금 빼고 있으니까 굳이 밝히진 않겠어요. 어, 저, 저는 지금 현재 남자친구는 없고요. 좋아하는 사람도 없고 좋아하는 연예인도 없습니다. 어, 어린 여러분, 어린 학생들은 잘 모르겠지만 나이가 서서히 들면 연예인에 대한 관심이 사그라들어요. 그래서 저는 연예인도 좋아하지 않고 좋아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어, 저는 저의 이상형은 저는 인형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고요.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고 귀여운 인형 같은 거, 장난감 같은 거, 신기한 거 되게 좋아합니다. 그 한마디로 초딩이랄 수 있죠. 저는 어, 한 깨지면 툭 건드리면 깨질 유리 아이처럼 저는 아무 때나 약을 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약을 주면 아무 때나 주면 그 약을 먹어버리기 때문에 간 기능 약인지 모르고 먹었는데 삼촌이 웃더라고요. 그 뒤로는 아 그래서 여동생이 하는 말이 아무거나 주워 먹으면 안 돼 하면서 그래서 그 뒤로는 먹고 있지 않습니다. 어, 어디까지 있죠? 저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애기는 술을 마시지 않죠. 어, 저는 생긴 거는 그렇지 않은데 생긴 거는 그렇지 않은데 약간 지적 장애인 상급이고 정신장애, 정신장애도 약간 있습니다.
저는 혼자 살고 있는데요. 어, 수급비가 많이 병원에 입원한 후로 떨어져서 한 사십삼만 원 받나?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수급비는 어, 저는 장애인 수당이랑 수급비를 합쳐서 생계, 수급비는 생계비, 주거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생계비랑 주거비 다 합쳐서 사십삼만 원. 정말 안타깝게도 병원에 입원해서 두 달 동안 그거 그래서 돈이 깎였어요. 돈이 깎였어요. 그래서 생활이 어렵긴 한데 그래도 아르바이트도 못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저의 저는 어 제가 존경하는 사람은 님슈기님이고요. 님슈기님을 왜 존경하냐면 얼굴도 이쁘고 날씬하시고 이쁘고 귀엽고 방송을 너무 잘해서 어, 구독해서 보고 있어요. 근데 먹방이 아니면 안 봐요. 저는 웃음 참기 챌린지, 울음 참기 챌린지 그런 거 안 좋아해요. 정말 저는 확고한 여자예요. 그래서 아무리 팬이라도 재미없으면 걸러서 봐요. 재미없으면 안 보고 재밌으면 보고 뭐 그런 스타일이에요. 저는 인피니트 L이 나오는 드라마를 종종 보는데 재밌어서 봐요. 그 연예인, 제가 예전에 좋아했던 연예인이 있어요. 민경훈 씨, 김명수 씨, 안재현 씨, 안효섭 씨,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연예인들을 좋아했는데 어, 요즘엔 안 좋아해요. 좋아하는 드라마 스타일이 약간 할매, 할머니나 나이 드신 분이고 제도 나이가 차기 때문에 연예인을 좋아할 나이는 지났기 때문에 그래서 좋아하진 않아요. 발 사이즈는 엄청나게 큽니다. 이백육십이요. 웬만한 남자 발입니다. 손은 되게 작아요. 손, 손은 되게 작아요. 오동통해요. 지금 살이 쪄서.
저는 예를 신기한 물건을 좋아해서 자주 종종 사요. 그리고 저는 침대보다 침대보다 바닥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 바닥보다 침대를 좋아해요. 그리고 또 잠이 많은 편이고 좋아하는 남자도 없고 남자 이성에 관심이 없어서 사귀고, 사귀거나 결혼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내숭이 아니라 진짜 관심이 없어요. 저는 남자는 어, 잘생기면 잘생겨도 결혼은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관심 있는 사람도 없고 눈에 가는 사람이 없네요.